우리 신랑 신부 예식장 뒤편에서 많이 떨리고 또 설레고 기쁠 겁니다. 우리 신랑 신부의 이 시작이, 이 예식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기억될 수 있게끔 예식 내내 하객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환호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장영인 군과 신부 정원영 양의 결혼식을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환호로 시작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객 여러분들은 예식장 뒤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결혼식은 양가 어머님께서 화촉 점화로 그 시작을 해주시겠습니다. 사랑의 결실로 품었고 낳았고 길렀습니다. 그 선택이 인생에서 가장 옳은 선택이자 살아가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만약 자식도 부모를 선택할 수 있었다면 그 선택이 달랐을까? 더 행복했을까? 괜히 미안하고 고마워 눈물로 지샌 날들이 많았을 겁니다. 어머님의 위대한 거룩한 사랑의 결실로 오늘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의 든든한 배우자가 됩니다. 그 감사함, 따뜻한 박수에 담아 모셔보겠습니다. 양가어머님 입장해주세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 두 손을 맞잡고 하객들 한 분 한 분 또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